일단 비트 차트부터 좀 볼게요. 일단은 여기 3파가다 나온 것 같아요. 그쵸? 그 제가 항상 방송에서 음 여기 3파 고점이 다 나온지 안 나온지 잘 모르겠다. 반반인 것 같다라는 식으로 말씀드렸는데 3파 고점이 다 나온 것 같고 그 말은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했던 상승파동이 여기까지 58,000까지를 상승 마무리 짓고 어 이제는 조정 구간에 들어갔다. 라고 보여져요. 조정 구간에 보여, 들어왔다고 보여지고 그래서 이 4파동이 끝나면 또 이제 어, 이 4파동이 끝나면 마지막 또 이제 이렇게 되죠. 1, 2, 3, 4, 5 5파동이 또 올라오면서 이, 여기서부터 시작된 파동, 3파동이 종료가 되겠죠. 그래서 크게 봤었을 때 어, 지금 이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러니까 조금 더 이거를 색깔을 해서 보여드리면 지금 이제 이 주황색 3파동이 상승 3파동이 세 번째 파동이라는 거예요. 마무리된 거 같고 지금 이제 조정 국면을 들어선 거 같고 조정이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 조정이 끝나면 다시 한번 마지막 상승 파동인 이 주황색 오 파동 어, 상승이 있을 거고 이오 파동 상승이 끝나면 이제 이 파란색 삼 파동이 끝나는 거죠. 이 파란색 삼 파동을 다시 오 파동으로 세분화해놓은 게 지금 이 주황색 주 파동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주황색 오 파동이 마무리 된다는 건이 파란색 삼 파동이 마무리 된다는 거고 그럼 또 조정이 올 거고 또 상승이 있을 거고 단기적으로는 이제 하락 상승 하락 상승. 어, 을 계속 지속할 것 같다. 그러면서 상승할 때또 신고점 갱신, 막 이런 뉴스가 여일 퍼질 거고 또 떨어지면 또 큰폭 하락 이러면서 좀 언론 보도가 계속해서 올해는 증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기 3 파동이 다 마무리된 것 같아요. 다 마무리됐다고 생각을 하냐면, 뭐제 어, 방송 원래 보시던 분들은 이미 아시고 계시겠지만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그니까 지금 이게 이렇게 해서 ABCD E로 홀링지 패턴이었다고 치고 여기가 절단돼서 여기서부터 상승 1파동이 시작되는 상황이라고 하면. 만약에 상승파동이 남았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가 1, 2 파동이었고 그다음에 3, 4, 5에서 상승파동이 남았다라고 보려고 하면 3파동 저점부터 고점까지 피보나치 찍었었을 때 6, 8 지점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는데 지금 벌써 0.5 구간 밑으로 내려왔죠. 이 말은 5파동이 아니고 그러니까 3파동 끝나고 4파 조정이 아니고 1파동이 끝나고 난 뒤에 조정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제 생각엔 제 생각엔 큰세 번째 파동이 여기서 다 끝난 것 같아요. 난것 같고 조정 중인 것 같고. 근데 떨어진 모습이 재밌죠. 지금 보면 이렇게 폭락했었다가 반등도 또불자 왔다가 또 폭락했다가 또 반등 왔다가 지금 이런 식으로 빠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뭐 너무 쉽게 보이는 패턴인데 지금 이제 이어 폴링 엣지 패턴이 보이죠? 이렇게. 그래서 레이블을 매기면 여기서부터 A, B, C, D, E. 이렇게. 그이 폴링 엣지 패턴은 뭐예요? 폴링 엣지 패턴은 그러니까 삼각수렴이라는 건 대칭형 삼각수렴이라는 건데, 이럴 때 수염이 끝나면 위든 아래든 방향이 확 나오는 걸 삼각수렴이라고 하고, 그런데 이 입구부터 떨어지는 이 끝에가 아래를 향한 그러니까 하방 위치라고 하거든요. 폴링 위지 외치. 하방 엣지가 나오면 이런 패턴이면 위로 상승 전환이 일어나게 되고, 반대로 라이징 위치 패턴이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면 패턴이 완성되면 떨어지죠. 이렇게 봤었을 때 패턴상에서 첫 번째 지금 눈에 보이는 건, 눈에 보이는 건, 어, 텍스트가 어딨니? 어. 폴링엣지가 보이죠. 그러니까 이 말은 상승 추세 전환 패턴이에요. 이 폴링엣지를 볼때 기본적으로 보아야 하는 건 어, 보아야 하는 건 볼륨이거든요. 이 폴링엣지 삼각형이 여기서부터 시작됐죠. 여기서부터 그리고 여기가 끝이죠. ABCD 이 e 다섯 번 운동을 하는데 볼륨이 입구부터 입구 끝까지 줄고 있죠. 그래서 폴링엣지 패턴이 맞으려고 하면. 시작점의 볼륨은 크고 점점 점점 점 볼륨이 줄어야 되는데 볼륨이 감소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그래서 볼륨이 디클라인하고 있기 때문에 어, 플린치 패턴이 맞다라고 보여지고 또두 번째 지금 볼수 있을 만한 점은 지금 한 시간 봉으로 지금 여러분들과 제가 차트를 보고 있는데 상승 다이버전스가 있어요. 상승 다이버전스란 건 뭐냐면. 가격이 이제 a 와 C 하락했죠. C와 E 가격이 하락했죠. 그러니까 가격은 저점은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는데 어, RSI RSI의 저점은 계속해서 오르고 있죠. 가격이 떨어지는데 RSI는 오른다라는 건 상승 다이버전스라는 거고 상승 다이버전스라는 건 하락하던 파동이 하락을 마무리짓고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걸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봤었을 때 어, 지금 추세가 전환돼서 위로 반등할 확률 이꽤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조금 전에 조금 전에 이렇게 반등 온거 확인하고 한5배 정도 롱 되나 이게 5배 되려면 사칠십오칠 만5배네배5배 5배 조금 안 되네요 사점몇배롱 정도 들어갔네요 지금 롱 포지션에 들어갔습니다. 음 그래서 이게 이렇게 된것 같아요 이게 지금 어떤 A B C의 A가 나왔고 그다음에 A B C B 그다음에 A B C C D E 이런 식으로 해서 풀링엣 패턴이 완성된 것 같고 이게 완성된 것처럼 보이긴 해요 왜냐면 시간봉을 보면 이미 아래 사이가 반등이 나왔죠 그러면서 다이버스 컨펌이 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보고 폴리 겟츠 패턴 완성과 다음에 상승 다이버스의 출연 이두 가지를 보고서 아 지금 어, 패턴이 완성됐기 때문에 상당으로 추세가 전환되겠구나 계속 하락 추세였는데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어, 롱매수를 했고 제 생각이 맞다라고 하면 이 상상 상방에 있었던 네 고맙습니다 최현정님 어 그렇다라고 하면 제 분석이 틀리지 않았다고 라 하면 다음번에는 이 상단 트렌드라인까지 가격 올렸다가 여기서 약조정을 아마 줄 거예요. 바로 뚫을 수 있지만 한 번에 뚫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약조정을 줬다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어, 반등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소 제 생각에는 반등의 크기는 얼마일 거냐? 지금에서 정확하게 반등이 어디까지 올라올지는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결국에는 0.5 지점까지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한 번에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가는 게 아니고. 한3 8 2 지점 부근까지 이렇게 올라왔다왜냐 여기 매물대가 있죠. 상단 지금 올라갔다가 조정을 또 이렇게 봤다가 그국에또 이렇게 올라가서 0.5 구간 또는 많이 올라온다고 하면 0.618 구간까지 반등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등이 온 이후에는 좀더 다시 추가 하락 ABC 형태로 한 3만 후반대까지 어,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근데 제가 이 앞선 카운팅을 정확하게 안 해봐서 사실 어 이, 이렇게 조, 하락이었는데 계속해서 지금 은 3일 아니다 한 6일째 일주일째 하락하고 있죠. 하락 뒤에 지금 신 고점을 갱신하러 갈지 아니면 추가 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 상방을 가건 하방을 가건에 여기서는 반등 지점이다. 반등이 와서 피화치0.9 9까지는 반드시 터치하고 내려갈 거다. 아무리 못 올라가도 389 구간 49250. 여기까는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롱 매수를 했어요. 어 그래서 제가 아마 1차 수익 실현은 어, 1차 수익 실현은 지금 여기서 매수한 롱 롱매, 매수는 1차 수익 실현 아마 여기서 389구간 즈음 해서 할것 같고 그 다음에 2차 수익실험은 피나치0.5 구간이 아까 이쯤이었죠이 지금 할것 같아요 그리고 손절 제가 분석이 틀렸으면 손절을 쳐야겠죠 손절은 당연히 어디서 쳐야 될까요 손절 어디서 쳐야 될까 제가 늘 하는 말 손절은 어디서 내 분석이 틀렸다고 생각되면 바로바로 바로 손절을 합니다 내 분석이 틀렸다고 생각되는 지점이 어디에요 바로 여기죠 저는 이 하단 트렌드 라인에서 그 음링러니 아, 어, 패턴이 완성되면서 다음에 상승 달러시가 출현되면서 그러면서 상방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그런데 어제 분석이 틀릴 수도 있죠. 이대로 떨어진다라고 하면 라고 하면 다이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상승으로 추세가 전환되어야 되는 시그널임에도 불구하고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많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를 손절을 쳐야 됩니다. 그래서 손절 라인은 아까 조, 조금 전에 저점이었던 여기가 얼마야? 43,750 정도. 여기를 손절 라인으로 기준을 잡고 어, 롱매수 들어갔습니다. 올라가면 계속 홀딩하다 여기서 일차 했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차익점할 거고 떨어지게 되면 여기 서 손절을 칠 거예요. 보시면 제가 늘 이야기하는 손절라인이 명확하고, 그 다음에 수익 시, 수익 실현 구간은 먼데 손절라인은 짧게. 그러니까 최대한 손실이 나더라도 조금 나고 수익이 나면 많이 날수 있는 자리를 찾아 들어간다라고 제가 항상 이야기하죠. 그래서 좋은 자리 찾아 들어가는 게 중요하다. 좋은 자리라는 건 어떤 자리? 손절을 조금만 칠수 있고 수익을 본다면 많이 볼수 있는 자리. 최대한 손익비가 좋은 자리. 그런 자리에서 매수는 좋죠. 그래서 분석이 맞을지 틀릴지 모르겠지만 맞는다라고 하면 수익이 제법 있을 거고 틀린다고 하면 좀 손해가 좀 나겠죠. 어쨌든 손익 비 측면에서나 뭐 진입 근거 측면에서나 나쁘지 않은 자리라고 생각을 해서 롱매스 들어갔습니다. 아 어, 그다음에 이 이후의 걸좀볼 볼게요. 사실 이제 여기서부터 반등이 나온다고 했었을 때 저는 이제 추가 하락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일봉으로 보면 어, 좀 올라갔다가 추가 하락이 한 여기팔 찍어 볼게요. 한38,000 정도? 38,900 정도까지 하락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그다음에 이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어, 만약에 이대로 신고점을 돌파할지 안 돌파할지는 그러니까 는 일단은 이런 식으로 ABC로 표현할지 영정 구간 대충 한이 정도까지 올라온 뒤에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지 안 그런지를 알아보려면 여기가 임펄스고 여기도 임펄스면 535abc를 확률 있고 또는 12 그러니까 상승 1파 1파 그 다음에 3파 1파 2파 그다음에 이렇게 올라갈 경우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가 abc로 1파 동 나온다 하면 335abc 번화나호 뻔하니까 여기는 무조건 쇼스을 보면 될것 같고 여기서 임펄스가 나오고 여기서 임펄스가 나온다 하면 535 임펄스를 확률도 있고 또는 1212할 확률이 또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는 스를 조금 어 카운팅을 정확하게 해서 보수적으로 좀 진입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쨌든 그거는 며칠 뒤에 이야기니까 이거는 나중에 고민 걱정하는 걸로 하고 그리고 그때 파동 올라갔던 모습을 보고서 소칠지 안틸지를 그때 가서 결정해도 되는 거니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 어쨌든 단계간은 이 폴링 해치 패턴이 완성돼서 반등이 나올지 안 나올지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마 이게 내일 아침쯤이면 판가름이 날것 같아요. 틀렸는지. 만약에 틀렸다고 하면 내일 아침까지도 안갈것 같고 오늘은 뭐한밤 12시 한시면 떨어질 것 같고 그렇지 않으면 반등 올라와서 위에까지 올라오겠죠. 그래서 제가 봤었을 때는 좀 괜찮은 타임인 것 같아요. 그다음에 뭐 이더리움 조금 애매하네. 나머지 알트는 어떤가 보시기. 비행기도시간험으로 보면 상승하면서 있죠. 이렇게 가격은 떨어졌는데 rsn 는 올랐죠. 그래서 비행도좀 오를 것 같아요. 이렇게 비트랑 메이저 알트랑 가는 방향이 비슷하면 어, 신뢰도가 훨씬 높아지거든요. 음, 라이트코인 이더리움이랑 차트가 거의 비슷하네. 지금 이대로 반등 오면 4시간봉 상승 다이빙수 있거든요. 이더도 그렇고 라이트코인도 그렇고 뭐 4시간봉으로 봤었을 때 상승 다이빙수가 있으면 제법 반등이 크게 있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이제 비트가 올라주냐 안 올라주냐인 것 같아요. 여기서 이대로 떨어지면 손절을 쳐야 되고 올라주면 수익 실현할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아직까지는. 아무튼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 할게요. 뭐 그래서 아무튼 그 반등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롱 포지션을 들어가 봤다는 이야기, 그 다음에 손절 라인 정했고 가격 그 타겟 가격 타겟 프라이스 정했고 그 다음에 올라갔던 모습을 보고 어 이게 ABC로 올라간 파동 첫 파동 나오면 이게 무조건 A 파동이겠죠. 그 다음에 C가 나오면서 다시 하락할 확률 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여기 C 완성되면 쇼 포지션으로 나중에 들어갈 수도 있다는 거이 구간 지금 될 거예요. 이 가격 대쯤 그럴 거고, 어 그럴 거고, 어 혹시나 내가 틀렸을 가능성도 생각을 해봐야 되니까 여기서 인버스 파동이 나오고 조정하고 또 인버스터 파동 이렇게 나온다 이러면, 이러면 무조건 쫓기게좀 부담이 된다는 거죠. 이거는 좀 능동적으로 봐야 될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분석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